코로나19 사태에 직격탄을 맞고 폐업과 파산 신청이 이어지면서 미국 내 오프라인 소매업계는 몸살을 앓았지만 이에 못지않게 창업 열풍도 거셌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방노동부 노동통계국에 따르면 2020년 상반기 1,000개 이상의 외식업, 건축업, 도매업, 유흥업 등이 폐쇄했지만 이후 하반기에는 폐업 숫자를 능가하는 창업 열기가 불면서 교육 관련 서비스업과 헬스케어, 건축업, 금융업 등이 잇따라 창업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최근 창업한 업주들의 창업 의도를 들여다보면 줄어든 수입을 보충할 목적으로 기존의 취미나 재능을 활용해 창업하거나 새로운 벤처 형태의 기업 구성이 주를 이뤘는데, 가령 팬데믹으로 원격 근무에 들어갔던 근로자들이 출퇴근 시간을 활용해 아이디어를 구상해내 창업을 하거나 요식업 비즈니스를 폐업하고 음식 포장, 배달 서비스 사업을 하는 한인들도 많아졌습니다. 반드시 신규 창업이 아니더라도 우버와 리프트 등 플랫폼 기업의 프리랜서 등록 사업자 등도 급증하며 여러 형태의 창업과 일자리가 늘어났습니다. 2021년 4월부터 올해 5월 사이 전국적으로 자발적인 퇴직자들이 매월 400만 명이 넘게 발생해 2000년 이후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2021년 가을 당초 경제 전문가들의 예상이 빗나갔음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학교가 개학을 하고 미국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실업급여 및 혜택이 종료되기 때문에 자진 퇴사자 수가 줄어들 것으로 전망했었습니다. 그런데 팬데믹 시기 바로 이 자진 실업자들이 창업 열풍을 이끌면서 새로운 벤처 형태의 기업 구성을 주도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2019년 버지니아와 메릴랜드, 워싱턴 DC의 기업 허가 신청 건수는 17만 6천 건이었으나 2020년에는 21만 9천 건, 2021년에는 26만 2천 건으로 두 자릿수 증가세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최근의 창업 열풍은 팬데믹 기간 부수적으로 생긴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존 홀티 웨그너 메릴랜드 대학 교수는 팬데믹 기간을 보내면서 경제의 새 판을 짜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됐다면서 팬데믹 초기 경제가 크게 침체됐다가 이후 빠른 속도로 발전했던 이유를 새로운 창업 기업이 큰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창업 세대는 이전 세대와 달리 직장 문화의 혁신과 함께 새로운 기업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면서 이들은 대체적으로 팬데믹 기간 동안 해고된 이들이기 때문에 보다 건설적인 노사관계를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